검단 우미린파크뷰 동별 배치 및 편의시설 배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카페 린과 린센터는 표시가 다 되어 있고요. 일단 1단지부터 볼게요. 1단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셨을 어린이집은 101동에 101호, 102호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린이집. 그 다음에 101동에 104호가 필로티고요. 102동은 101, 102호 쪽이 필로티. 그리고 103호가 경로당입니다. 103동은 102호, 104동도 102호가 필로티. 지금 여기 배치도에 관리사무소가 없어요. 그런데 입주지원센터도 1단지와 2단지에 각각 설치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도 관리사무소도 1단지에 하나, 2단지에 하나 생길 건데 지금 여기에 표시된 거는 없습니다. 네, 요거는 좀 한번 다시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2단지로 넘어갈게요. 2단지는 지금 201동 101호가 경로당, 그리고 103, 104가 필로티, 그리고 202동에 101호가 필로티, 그리고 104호가 이제 여기 관리사무소가 표시가 되어 있죠. 관리사무소. 그리고 203동에 101호 필로티, 204동은 필로티가 없어요. 그 다음에 205동, 206동, 207동에 각각 103호가 필로티입니다. 그 다음에 208동에 101호가 필로티. 지금 여기 보면은 표시는 안 돼 있지만 207동 옆에 단층짜리 건물이 하나 있어요. 이게 어린이집입니다. 어린 자녀가 있어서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가정은 필로티 위층을 눈여겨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동, 어떤 라인이 view 맛집인지 한번 볼까요? 우미린 파크뷰는 서쪽으로는 수변공원이, 동쪽으로는 새별공원이 있어서 공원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단지인데요. 84 타입의 대부분을 남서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수변공원 view를 줬습니다. 그리고 59 타입에서는 205동의 4, 5호 라인, 이 두 라인이 수변공원 view예요. 그런데 수변공원 view를 고집하지 않더라도 앞이 전면으로 뻥 뚫리면서 새별공원이 으로 전망이 나는 그런 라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에가 뻥 뚫렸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런 라인들은 앞에 가려지는 게 없기 때문에 새별공원으로 보면서 남동향 방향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집을 고르실 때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204동도 앞에 걸칠 것이 없네요.
검단 우미린파크뷰 매수와 전월세 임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짧은 영상이었습니다.